노화는 겉으로 보이는 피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부 장기와 뇌가 빨리 노화한다면 아무리 피부 관리를 열심히 해도 헛수고일 수 있습니다. 나이는 누구나 들지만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노화 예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하고 검증된 노화 예방식품은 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와 과일이 노화 예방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세계암연구기금도 채소와 과일을 최고의 건강식품으로 꼽았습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노화를 촉진하는 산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비타민C, 비타민 A, 비타민 E, 셀레늄 등은 물론 질병과 암을 예방하는 생리활성 물질과 식이섬유도 가득합니다. 두 번째 소식, 음식을 적게 먹는 소식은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과식을 하면 더 많이 생성되는데 소식을 하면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강화되어 활성산소가 감소합니다. 소식은 극단적으로 음식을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 먹던 양보다 조금 덜 먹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배가 부르기 전에 숟가락을 놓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주 몸 움직이기. 과도한 운동은 피하기. 헬스나 등산만이 운동은 아닙니다. 일상에서 몸을 활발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 섭취한 열량이 쓰이지 않으면 비만, 질병, 암의 원인이 되니 자주 걷고 팔과 몸통을 움직이세요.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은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거나 관절을 다치게 할 위험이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앉거나 눕지 말고 가볍게 집 안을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자외선 차단. 햇볕은 적당히. 자외선은 피부뿐만 아니라 눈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자외선 노출이 많아지면 주름과 탄력 저하, 색소질환은 물론 황반 변성과 같은 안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출 시에는 선크림, 모자, 선글라스를 활용해 자외선을 차단하세요. 다만 오전 중 20분 정도는 맨살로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합성하세요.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면역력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물 한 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피부와 장기의 노화를 늦추는 기본입니다. 물은 혈액을 맑게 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낡은 세포를 새 세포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빈속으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커피나 가공 음료는 물을 대신할 수 없음 오히려 몸의 수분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초가공식품 금지. 가공식품의 성분표를 보면 생소한 성분이 가득합니다. 장기간 유통을 위해 첨가된 성분들이 건강을 해치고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WHO는 베이컨, 소시지, 햄 등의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과 노화를 늦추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뇌 자극. 육체가 건강해도 뇌가 퇴화하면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낙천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우울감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국어, 악기 등 새로운 것을 배우고 매일 일기를 쓰며 두뇌를 자극하세요. 뇌 건강은 육체 건강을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건강살롱이었습니다.